방호원론 육 점 구 번 연습 문제 보겠습니다. 어, 이 부분도 좀 자주 나오는 문제인데요. 이 사람의 유효선량을 평가하는데 이 장기별 선량이 이렇게 구해졌고, 구해졌고 여기까지 장기별 선량이고, 그러면 이제 보통 우리가 그 유효선량을 산출할 때 그 방사선 가중치를 하고 조직 가중치를 이렇게 해주잖아요. 음, 얘가 영 점 일이죠. 영 점 일이고 영 점 영사고 영 점 일이고 영 점 영사입니다. 아, 영 점 영사가 아니고 얘는 이제 기타 조직이라고 해가지고, 아니, 그, 어, 나머지 조직이라고 해가지고 그게 이제 어, 열세 가지가 있죠. 열세 가지. 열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라는 얘기거든요. 그 중에 하나라는 얘기니까 그 중에 하나가 한 개니까 영 점 일이 이렇게 어, 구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영 점 일이에 오 점 이 플러스 삼 점 삼 플러스 구 점 팔이고 영 점 영사 곱하기 십이 점 오가 되고 칠 점 오가 되죠. 그리고 이제 기타 조직이 이렇게 됐으니까 음, 얘는 이제 육 점 일이 되는데 이거 다 더하는 거예요. 얘 가중치는 이쪽 애들의 가중치를 뺀 나머지를 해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얘가 일 마이너스 영 점 일이에 세 개죠. 그 다음에 더하기 영 점 영사 플러스 십이 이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일단 여기서부터 계산해주면은 영 점 일이 얘가 이 점 일구육 되고 얘가 영 점 오, 얘가 영 점 영육구이 됩니다. 그래서 얘는 음, 삼 점 육이 돼서 이걸 얘네들 다 더하면은 답이 되겠죠. 삼 점 육 더하기 영 점 영육구이 더하기 영 점 오 더하기 이 점 일구육 이 점 일구육 그러면 육 점 삼육오 육 점 삼육오 정도 나옵니다.